내 초콜릿은 대답!
대답해야지. 먹고 싶어? 대답.
대답! 대, 다시 대답! 더 크게! 더 크게 해! 더 크게 해! 안 내!
다시 물어봐봐.
먹고 싶어? 해봐.
먹고 싶어? 더 크게 대답해!
대답.
왜냐면은
보고 대답. 크게.
이게 보고가
가봐.
더 크게!
크다가 세상에 초콜릿 딱 흘리면 보고가 좀 집어먹잖아.
대답. 됐어. 빨리 줘야지 이제.
음.
근데 보고 초콜릿 먹으면 죽어.
대답!
큰일 나.
아니야. 너 뭐야?
꺼내지 마.
물고 줄게.
아니야. 꺼내지 마라. 꺼내지 마. 알겠지? 그걸 밥 먹을 거야.
돈.
꺼내지 마.
나 언제 나가? 다시 돈! 돈!
태연아, 보고 엉덩이 한번 만져봐.
돈, 돈!
보고 엉덩이 만져봐. <laughs> 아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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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보강.
이렇게.
돈! 보강땡이다. 엉덩이.